2025년 3월 22일 토요일 경북 의성에서 발생한 산불을 시작으로 하루 동안 전국에서 31건의 산불이 발생했으며 9일 만인 3월 30일에야 모두 진화되었습니다. 피해 면적은 약 483제곱킬로미터로 서울 면적의 80%에 해당하며 우리나라 산불 역사상 최대 규모였습니다. 인명피해는 사망자 30명, 중상자 9명, 경상자 36명, 총 75명으로 역시 국내 산불 역사상 가장 큰 규모였습니다. 안타깝게도 피해자 상당수는 거동이 어려운 노약자였으며 일부는 119 구조대원, 산불진화대원, 공무원 등이었습니다. 산불로 인해 대피한 이재민 수는 가장 많을 때 19,406명에 달했으며 시설 피해는 총 6,452건으로 주택 3,717건, 농업시설 2,382건, 문화재 18건이 포함되었습니다. 국가유산청에 따르면 보물 2건, 명승 3건, 천연기념물 3건 등 국가지정문화재 11건과 시도 지정문화재 19건을 포함해 총 30건의 국가유산이 피해를 입었습니다. 천년고찰인 의성고운사의 보물 연수전과 가은루가 전소되었으며 영양 닥봉리 마을을 지켜오던 수호목인 천연기념물 제399호 만지송도 검게 그을렸습니다. 대형 산불은 사람의 목숨을 앗아가고 큰 부상을 입히는 것은 물론 수십 년간 가꿔온 숲을 일순간에 재로 만들며 나무가 타면서 배출되는 이산화탄소 등 온실가스는 지구온난화를 가속화시킵니다. 대형 산불은 지구 공동체의 생존을 위협하는 심각한 재앙입니다. 이번 산불은 우리 모두에게 숲을 지키고 대한민국과 지구, 그리고 인류를 보호하기 위해 더욱 마음을 모아야 한다는 사실을 일깨워 주었습니다.